좋은신문티비입니다. 구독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제이십구 집 출판 기념회를 하게 된 것을 감사드리고요. 우리 목양문학회는 삼십사 년의 역사를 지니고 있는 순수한 초교파로 이루어진 목회자 문인들로만 이루어진 곳입니다. 제가 부족한데, 아, 또 이렇게 하나님이 은혜 가운데서 이렇게 또 믿음의 선배님 문인들 통해서 받게 된 걸 또 감사를 드립니다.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먼저 예배하는 이 시간에 우리 시편 이십삼 편을 눈을 한번 감고 그 옛날 그 시, 에, 성경에 기록되었던 그 시절을 한번 상상하면서 같이 예, 암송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하여 빛나는 새벽별 주의 영원할 길 아주 없도다.
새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곳이 없도다.
내 맘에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돌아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궤도를 즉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 이 땅 위에 비길 곳이 없도다.
내 마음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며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내 맘을 불꽃이 두렵지 않고 장롱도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내 누리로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곳이
내 마음을 다하여서
내 마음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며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불꽃이 두렵지 않고 장롱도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내 누리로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곳이 없도다.
나 어젯밤에 잘 때 한 꿈을 꾸었네. 그 옛날 예루살렘 성의 곁에 섰더니 허다한 아이들이 그 묘한 소리로 주 찬미하는 소리 찬송하도라. 천군과 천사들이 화답함과 같이 예루살렘, 예루살렘, 그 거룩한 성아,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부르자. 그 꿈이 다시 변하여 그 길은 고요고 호산나 찬미소리 들리지 않는다. 햇빛은 아주 어둡고 그 광경 참담해. 이는 십자가에 달리신 그때의 일이라. 이는 십자가에 달리신 그때의 일이라. 예루살렘, 예루살렘, 그 거룩한 성아, 호산나 노래하자, 호산나 부르자. 그 꿈이 다시 변하여 이 세상 나가고 그 땅을 내가 보니 그 유리 바다와 그 후에 환한 영광이 나 창에 비치니 그 성에 들어가는 자 참 편안이로다. 밤이나 낮이 없으니 그 영광뿐이라. 그 영광 예루살렘성 영원한 곳이라. 이 영광 예루살렘성 참 빛난 곳일세. 예루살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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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거룩한 성아, 호산나 노래하자, 호산나 부르자, 호산나 노래하자, 호산나 호산나. 이게 나오나? 할렐루야 나와요? 안 나와요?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네, 우리 목양문학회 이십구 집 오늘 대상과 신인상들 받으시는 분들 축하드립니다. 네, 어, 저는 쉴만한 물가 우리 강승구 목사님하고 공동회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제목은 메시아로 하겠습니다. 네, 메시아. 가은 섭이야. 이 세상 나라에 낮고도 천한 곳에 내려 오셔야만 한 당신, 나의 주 메시아, 전능자 하늘의 영광, 낮고 낮은 말구에서 온 인류 구원하시려고 만군의 주가 나타나신다. 이 땅에 오신 사자 메시아, 오셔야만 한 당신은 전능자 어린 양이 거친 파도 고난의 길, 이 땅에 오셔야만 한 당신, 인류의 구원자, 온 땅이여 일어나라. 만군의 왕이 평강의 주가 나타나셨다. 의로우신 몸으로 저주와 속박 멸하시려고 오셨다. 기뻐하자, 경배하자. 이 땅에 오신 평화의 사자 나타나셨다. 나타나셨다. 하늘에는 영광, 이 땅에 택함을 입은 자에게 축복이요 평화로다. 아멘.
아멘.
메리 크리스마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왕관을 쓰신 신인상 받는 목사님, 비록 이곳에 아직 참석하지 못해서 할지라도 오신 분이라도 먼저 그분들에게 진심 어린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사람들 마음속에는 비가 오고 또 바람이 불고 꽃이 피고 광야와 사막, 또한 높은 산맥들이 있습니다. 또 이런 것들을 바라보는 눈에 시가 있고 소설이 있고 드라마가 있고 노래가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시가 된 노래들이 있습니다. 미국 가수 밥 딜런의 노래가 그렇습니다. 밥 딜런은 이천십육 년에 미국 음악의 전통 안에서 새로운 시적 표현을 창조해낸 공로를 인정받아 대중 가수로서는 최초로 노벨 문학상을 수상했습니다. 밥 딜런은 칠십 년대 후반에 기독교 신앙을 체험하면서 종교적 색채가 짙은 노래들을, 시들을 발표하기도 했는데, 했는데요. 오늘 이 본문 말씀 시편 사십오 편 일 절 말씀에 보면은 시인의 마음에 아름다운 말이 넘쳐서 왕께 시인이 노래를 지어드린다고 했습니다. 이 시인의 혀는 솜씨가 좋은 서기관의 붓과 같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본문에는 없습니다만은 계속 이어지는 그 이 절 말씀에 보면은 이 시인이 지어준 노래를 듣고 왕의 입술에서는 이 시인을 향해 은혜의 말이 쏟아진다고 했습니다. 본문은 시인의 노래를 듣는 왕이 얼마나 행복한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마치 밥 딜런의 노래를 들은 많은 사람들이 위로를 받고 힘을 얻고 그래서 그에게 노벨 문학상으로 보상을 한 것처럼 말입니다.
노벨문학상 이야기가 나왔으니 소설가 한강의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소설가 한강이 노벨문학상을 수상한, 수상한 후에 이 시대가 점점 아이티 시대로 가고 있는 중에도 종이책의 판매가 이천이백사십 배나 폭증했다고 합니다. 이것을 한강 신드롬이라고 합니다. 오늘 우리 목양문학회에서는 목양문학 이십구 집을 발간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전부 하나씩 지금 드렸는데요. 우리 목양문학집도 이 소설가 한강 덕을 좀 입어서 많은 독자와 회원들을 확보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목양문학의 시대를 통해 흘러넘치는 아름다운 말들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가 되고 힘이 되고 기쁨이 되는 역사가 나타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가운데 밥 딜런 같은 음유시인도 나오고 소설가 한강을 이어서 이제는 소설이 아닌 시로 우리 노벨 문학상을 받는 기적을 꿈꿔봅니다. 위대한 작품은 위대한 사상에서 위대한 걸작이 탄생한다고 했습니다. 여기 모인 모든 분들이 문학과 예술에 관심을 가져서 훌륭한 시인이 되고 수필가가 되고 소설가가 되고 평론가가 되고 다양한 문학 분야에서 위대한 걸작품들을 창출해내서 하나님께 큰 영광을 돌리며 나아가 대한민국의 문화와 국격을 세계 만방에 높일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소원을 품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의 말을 듣고 은혜의 말을 듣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시인의 왕관을 쓰시게 된 분들의 목사님들을 축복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들의 마음에 아름다운 말씀이 넘치게 하시고 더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기쁨을 전하는 귀한 문학작품이 탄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의 마음에도 성령의 감동으로 아름다운 말씀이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참된 시인이 되게 하시고 이웃을 섬기는 아름다운 문학 사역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좋은신문티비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